무엇을 말할지가 정리가 안 됐기 때문에 당연히 그 상태에서 자신감 있게 하는 사람은 거의 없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컨텐츠에서 중요한 건 잘 아셔야 돼요. 그러니까 지식에 대한 이 정보에 대한 확신이 필요하고요. 그리고 이 컨텐츠를 어떻게 구성할까, 이것도 매우 중요하거든요. 순간 당황은 하더라도 어떤 사람은 마치 준비된 것처럼 굉장히 일목요연하게 이야기를 하는 사람이 있고요. 어떤 사람은 정말 나 준비 안 됐어요. 그냥 덜덜덜 떨림을 그냥 다 드러내는 사람이 있죠. 자, 그런 차이는 뭐냐면 그 순간에 말 잘하는 사람은 구성을 한다는 거예요. 처음에 뭘 얘기하고 두 번째 어떤 얘기를 하고 이런 어떤 순서를 정해서 가는 그 능력이 있다는 거죠. 좀 더 쉽게 말씀을 드리면 우리 자기소개해 보세요. 이런 경우 너무 많잖아요. 물론 준비를 했을 때는 잘할 수 있지만 갑자기 자, 한 명씩 돌아가면서 자기소개해 보세요. 이런 경우 어떤 사람은 어떻게 이렇게 걱정만 하고 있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아, 나는 이름부터 말하고 나는 나를 취미로 소개하겠다. 이런 어떤 목적을 딱 정한 다음에 이 무대에 나오시는 분들이 있다는 거죠. 그것처럼 컨텐츠에서 이 구성력이라는 것도 매우 중요하고요. 그리고 같은 말을 해도 어떤 사람은 더 있어 보이게 말을 해요. 네. 그러니까 어떤 풍부하게 이야기를 하겠죠. 그리고 그것을 굉장히 설득력 있게 이야기를 합니다. 여기에는 본인만의 스토리나 어떤 사례, 이 컨텐츠에 활용할 수 있는 범위가 굉장히 많이 있다는 거죠. 우리가 유명 연예인들 중에 뭐 말 잘하는 사람들 하면 어록이라는 단어를 많이 쓰잖아요. 그 사람들은 결국에는 내가 말할 어떤 컨텐츠들이 굉장히 잘 준비가 돼 있다는 거고, 그렇기 때문에 적재적소에 활용을 하시는 거고요. 또 그 어록 자체들로 보면 뭐 유명인의 명언, 뭐 격언 이런 아주 멋있는 말도 있지만 그 사람의 이 경험에서 나오는 우리가 많이 공감할 수 있는 이런 이야기들도 있습니다. 그래서 컨텐츠에서 중요한 거를 뽑아보면 세 가지인데요. 지식, 그러니까 잘 아셔야 되고요. 구성, 잘 구성하셔야 되고요. 그리고 마지막 정보 영향력. 네, 내가 이왕이면